트럼프는 왜 그린란드를 원할까? 트럼프가 이천십구 년에 덴마크에게 그린란드를 팔라고 했다. 덴마크는 일거에 거절했다. 재집권한 트럼프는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그린란드를 팔라고 했다. 이번에는 군사적 옵션도 있다고 한다. 이유가 뭘까? 북극은 대륙이 아니고 바다다. 북극해라고 한다. 북극해에 얼음이 녹아서 바닷길이 열린다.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기존 항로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야 한다. 부산에서 로테르담까지 가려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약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가야 하는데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약 일만 오천 킬로미터만 가면 된다. 거리가 약 칠천 킬로미터 정도 줄어든다. 항해 기간이 십 일 이상 단축된다. 수에즈 운하 통행료가 대형 컨테이너선 한 척에 약 오십만 달러, 원화로 칠억 원 정도다. 일 년에 컨테이너선이 수천 번, 수만 번을 통행한다고 하면 해운사 입장에서 비용 절감은 말할 것도 없고 통행료를 받는 국가는 엄청난 수익을 얻게 되는 것이다. 북극 항로는 세 가지 루트가 있다. 첫 번째는 러시아 시베리아 북동쪽을 따라가는 북동항로, 두 번째는 캐나다 북극해 군도를 지나는 북서항로, 세 번째는 북극점을 가로지르는 극지횡단 항로다. 이 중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러시아의 북동항로이고 나머지 두 항로는 얼음이 더 녹아야 사용이 가능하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러시아 정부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북극 항로 개발에 사십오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와 극동 지역을 오가는 정기 항로도 만들겠다고 했다. 북극해에 매장된 막대한 천연가스와 석유, 희토류 등을 유럽을 거치지 않고 아시아와 아프리카로 수출하려는 것이다. 실제로 러시아는 북극해가 자국의 영해라고 주장하고 통행 허가를 받으라고 하며 실제로 통행료를 받고 있다. 북극 항로가 온전히 열리면 러시아는 전 세계 물동량의 목줄을 쥘 수 있는 것이다. 중국은 금북극 국가라고 주장하며 다롄항을 북극 항로의 허브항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중국은 유럽과 교류하는 물량이 말라카 해협과 수에즈 운하를 통해 운송되고 있다. 이것들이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엄청난 비용 절감을 가져오게 된다. 특히 석유와 천연가스를 운송하는 말라카 해협이 봉쇄되어도 북극 항로를 확보하여 군사적으로 전략적 생명줄을 확보하려는 것이다. 미국은 북극해를 지정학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러시아와 중국에게 결코 넘겨줄 수 없는 곳이다. 북극 항로를 통하여 대서양으로 오는 선박은 그린란드 인근으로 지나게 되고 미국은 여기에 군사시설을 설치하고 통제하려는 것이다. 비상시 중국의 해상 통로를 봉쇄하는 전략적 거점인 곳이다. 미국과 중국의 하이브리드 전쟁은 이미 시작됐고 군사적 충돌도 필연이 될 것이다. 군사적 충돌 시에 에너지 자급이 안 되는 중국에게 해상 운송로는 목숨줄이기에 중요한 것이다.
그린란드는 미국의 안보상 반드시 필요한 전략적 요충지이기에 트럼프는 군사적 옵션까지 생각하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